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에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절부터 7절 말씀으로 환경장애 제거하기라는 제목으로, 환경장애 제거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에 대한 성도들은 트리클리니움 귀족교인들과 아트리움 노예 성도들이 모여서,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교회 안에다가 광목을 이렇게 치고 이쪽에는 양반이 왼쪽에는 상민이 이렇게 예배를 드린 적도 교회사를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2000년 전에 데살로니가라는 그 도시에서, 항구 도시에서 230만 명이나 되는 그 엄청난 그 당시로서는 큰 도시였는데, 트리클리니움에 3명에서 9명까지, 아트리움에 40명까지, 그래서 예배드리는 장소는 다르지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귀족교인들은 늘 행복하고 기쁘고 자기 맘대로 살아갔지만 이제 아트리움 교인 환경 장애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환경 장애를 이기려고 하지 말고 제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환경을 봅니다. 라틴어 성경에는 여성형이라고 합니다. 아비오라고 합니다. 이 아비오라는 말은 반과거 타동사에서 유래됐습니다. 그럼 라틴어는 반과거 시제가 있습니다. 반과거 동사 시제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아직 완료되지 않은 과거 시제라는 거예요. 이? 그럼 지금 노예가 아직 노예가 완료되지 않고 노예로 계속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노예가 지금 변화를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바뀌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게 환경이에요. 그러면 반과거, 라틴어 동사 반과거 시제는 보통 이런 겁니다. 뭐뭐하고 있었다. 계속 노예로 생활하고 있었다. 예배를 드리고 드려도 계속 노예로 생활하고 있었다. 뭐뭐하곤 하였다. 계속 노예로서 핍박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다. 뭐뭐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반과거 시제니까요. 근심과 걱정과 어려움을 겪고 지금 있었다. 그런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타동사예요. 반과거 시제니까 지금 계속 노예의 속성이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지금 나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뭐라고 하는 거니까 환경이에요. 환경. 이 환경에다가 지금 누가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바울의 몸을 입고 오셨어요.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담임 목사에게 예수님이 영을 주셔서 여러분에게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반과거 시제를 박탈해 버리라고 이기를 바랍니다. 예? 아직 완료되지 않은 과거 시제니까 완료됐으면 끝나서 다른 것으로 전환이 되어져 가는데 전환이 될 수가 없으니까 신앙으로 바꿔나가라 이 말입니다. 어? 그럼 타동사예요. 타동사. 순회하다, 휘감다, 둘러싸다. 계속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아무리 해도 노예라는 제도 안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아트리움 교인들 40명이 노예로서. 그래도 여러분 얼마나 다행스러운 겁니까? 230만 명 중에 40명이 뽑혔으니 기가 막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반과거 시제로 타동사로, 타동사라는 것은 어떤 분이 나를 면제를 해주든지 나를 탈출을 해주든지 나를 면직을 시켜주든지 나를 양아들로 삼든지 혈통을 바꿔주든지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타동사가 변하려면 자동사가 잘해야 돼요. 내가, 자동사인 내가 씀씀이를, 생각을, 행동 반경을, 마음을 이 시간에 선한 것으로 노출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아직 완료되지 않은 노예가 계속 순회하고 휘감고 둘러싸고 그런 거예요. 얻으려고 애쓰는 거예요. 지금 얻으려고 애쓰다. 그것이 환경입니다. 키포인트는 반과거 시대입니다. 타동사입니다. 예? 반과거 시대라는 건 먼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기질을 말하는 거예요. 먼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았는데 노예 기질을 물려받은 거예요. 여러분, 선한 성품으로 바뀌어지는 것은 창세기 8장 21절에 우리는 어려서부터 다 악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거를 인정하고 고치려고 하니 안 되네.
이제는 그냥 다시 물로 심판하지 말아야 되겠네. 권유형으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회의를 하셨어요. 원전에 뭐 권유형이니까. 어? 그렇게 안 될까요? 그렇게 안 될까요? 그렇게 안 될까요? 이렇게 협의를 하셔서 이제는 무지개라는 걸 딱 줘가지고 무지개는 뭐라고 했죠? 대화하다, 말씀하다, 대답하다, 응답주다. 믿기를 축복합니다. 어? 그래서 이 환경이라는 말은 분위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 노예 분위기를 여러분 다 쫓아내시고 뭔가 여러분 이 기질을 바꾸셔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으로 바꿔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 환경은 부탁하다 이런 말도 있어요. 늘 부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부족하니까. 왜요? 반과거 시제에서 아직 노예 근성이 끝나지를 않은 거예요. 먼 조상으로 물려받았던 그 우상숭배 사상이 뼈 속에서도 아직 나가지 못한 거예요. 고향도, 그러니까 고향을 아예 그 아브라함의 고향이 6,000년 전에는 에덴 동산이었어요. 근데 그걸 갈대우르로 만들고 나중에는 바벨론으로 만들어 놨어요. 지금은 이라크예요. 여러분, 이라크가 지금 행복합니까? 날마다 싸웁니다. 무슨 족, 무슨 족, 무슨 족 일어나서. 어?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이 시간에 회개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장애입니다. 이제 환경장애. 장애라는 말은 라틴어 원전 찾아보면 여성형입니다. 오브스타느티아, 오브스타느티아, 오브스토라는 자동사에서 유래됐어요. 자동사. 장애는 여러분 내가 그렇게 봐서 장애라는 거예요. 이 자동사니까. 어? 내가 안 돼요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속상해요 하니까 속상한 거예요. 상처받았어 하니까 상처받는 거예요. 나는 머리가 나쁘니까 나쁜 거예요. 나는 기질이 안 좋아하니까 안 좋은 거예요. 뭐예요 이게 다? 자동사 장애물. 자동사 장애물. 그 다음에 탈격이에요. 격을 내가 상승시키면 되는데 격을 상승을 못해요. 탈격이 여러분 몸모서부터 벗어나는 상태라고 그랬잖아요. 예? 여러분 마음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안 되는 마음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절대용법이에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사람은 아무리 된다고 그러고 비전은 집사님이 이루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이뤄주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해도 치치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채채채 하지 말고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비전은 여러분 우리가 그걸 어떻게 이루어요? 어? 비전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게 아니라 너를 누리라고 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누리라고 준 건데 믿음이 없으면 두려워서 못 갖겠지요. 여러분 비전은 두려우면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죠? 비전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준 사람을 위해서 비전 이뤄주는 거예요. 어? 너를 통해서 하나님을 자랑 좀 해봐라 이러는 거예요. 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자랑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자랑하시길 바랍니다. 막 그러면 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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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잖아요. 잘 됐다고. 어? 네. 절대 용법이고 장애는 역격입니다. 어디를 딱 차지하고 거기서 나오려고 안 해요. 어? 절대 용법이라는 건 뭐냐? 마음을 바꾸려고 안 해요. 아, 죽이려면 죽이세요 이렇게 하고 말아요. 어? 여러분 노예는 영원한 노예가 아니라 내 자신이 나를 노예화시키면 노예에서 탈출할 수가 없어요. 어? 여러분 환경을 합리화하지 마시고 그곳에서 생각을 바꿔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 장애는 뭐냐? 앞을 가로막다. 자기가 앞을 가로막는 거예요. 안 된다고. 타동사가 아니고 자동사니까. 어? 아, 된다고 해도, 아, 저기 뭐가 있잖아요. 그래요. 근데 주의 종이 볼 때 아무것도 없어요. 어? 믿음으로 그저 저벅저벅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앞을 가로막다, 못하게 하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못하게 하는 거 아닙니다. 기도 좀 하세요. 그럼 자기가 못해요. 어? 왜요? 여기서 귀찮대요. 어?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재밌습니까? 주여, 왜? 여러분, 교제가 있으면 금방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도 보지도 않고 오셨는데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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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러다가 죽여, 죽여, 죽여 그러니까 주님 얼른 가시오. 죽일 것 같아갖고. 야, 난 이제 안 죽는다. 갈보리에서만 죽었지. 예? 여러분, 주님 뜻 모르니까 소리 바락바락 질러지고 그러는 거지. 쉬, 쉬. 주님이 이럽니다. 기도하면 쉬. 다 끝났다 이거요. 또 그렇게 기도하면 마귀 오니까 쉬 그러는 거예요. 어? 여러분, 생각에서 응답이 오고 안 오고가 결정이 되어집니다. 어? 그 다음에 방해하다, 훼방하다, 반대하다. 이 장애는 그건 거예요. 자동사로 자기가 반대하는 거예요. 아, 부자 된다니까. 회사를 준다니까. 여러분, 우리 비전 일어나갈 때 한밥집만 해도 어딥니까? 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거요. 어? 담임 목사님 사인 하나만 탁 하면 되는데 안 된대요. 나는 막 반대 못한대요, 그냥 나는. 에? 나는 뭐 일본말로 아다마가 아니래요, 또. 어? 그럼 뭐하고 어떻게 살아갈 건데? 앞으로 100년 살 텐데. 그죠? 여러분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장애는 뭡니까? 난관 고난으로 번역이 되어집니다. 그럼 난관과 고난도 자동사니까 누가 만들어놔요? 내가 만들어놔요. 그래서 기도는 내 고정관념 벗기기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직역하면 무슨 소리요? 네가 거룩하게 한번 해봐. 그럼 내가 받지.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지 않고 막 살고 막 말하고 살아가는데 무슨 기도가 올라가겠어요? 어? 그래서 난관이라는 것은 우리가 볼 때 난관이지 하나님은 사람이 못하는 것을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마태복음 19장이요. 여러분 문제 다 이 시간 해결받기를 바랍니다. 제거 한번 합니다. 이제. 그죠? 제거. 라틴어 원전 여성형입니다. 에크루시오. 타동사에서 유래됐습니다. 제거는. 에크 플러스 크라우드라는 타동사 유래됐어요. 에? 에크라는 것은 함께, 탈격입니다. 함께 벗어나서 마음을 잠그다 이거예요. 함께 벗어나서 마음을 잠그다. 탈격이니까 벗어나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에? 뭐뭐로부터 벗어나다. 왜? 생각해서 너무 많으면 머리가 늘 아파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결정했다는데 생각은 뭔 생각을 하십니까? 어? 이제 뭐 땅, 땅, 땅 몇 년 찍어놨는데 생각한다고 그게 바뀌어져요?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특별히 신앙은 여러분 길이요. 그러면 그게 길입니다. 어? 길이라는 게 뭐 내주는 줄 아는데 방법이에요. 방법. 호도스. 어? 생활 방식이라고 그랬잖아요. 너 그 생활 갖고는 길이 될 수가 없어. 믿기 바랍니다. 함께 닫다, 함께 잠그다, 함께 감추다. 그래서 멀리하다가 이게 제거입니다. 멀리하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생각을 여러분 멀리하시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2장 2절 마지막 배로를 하다가 끝났습니다. 영으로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니라. 지난 시간에 이제 흔들리다 하고 끝났잖아요. 그죠? 흔들리다. 오늘 보면 이제 영으로나 말로나, 그죠? To nous, 영으로 To 정관사, 소유격, 남성 단수, νος. 그러니까 영어로라는 거는 그 어떤 난처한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예? 이 정관사는 우리가 아주 싫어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싫어하는 거. 정관사, 소유격, 남성 단수니까 to는 소유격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소유하고 남성이니까 힘이 세고 단수니까 각자 각자. 그것이 뭐예요? 마음. 그죠? 지금 마음을 한번 보면 του nous. 마음. 명사 소유격 남성 단수. 정관사가 명사 소유격 남성 단수니까. 그러니까 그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 마음. 예? 어떤 때는 간사한 마음, 어떤 때는 두려운 마음, 어떤 때는 도망가려고 하는 마음. 그죠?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원형은 마음이 νους입니다. νους는 γινώσκω라는 어머니 어근에서 유래됐습니다. 알게 하다, 인식하게 하다. 고전 헬라어로 가보면은 갈망하다, 낌새를 채다, 통찰력, 이성, 감정, 의지, 이것이 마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들 때는 다 뭘 준 거예요? 마음을 줬어요. 그래서 인식하고 깨닫고 갈망하고 낌새를 채고 통찰력이라는 것은 상대방을 꿰뚫어서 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 통찰력이라는 것은. 그리고 감정, 의지도 마음이에요. 그래서 마음에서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해버립니다. 그죠? 마음에서 의지력을 거둬요. 마음에서 의지를 가지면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순수한 사고를 지배하는 원리, 이것이 마음입니다. 순수한 사고를 지배하는 원리. 사고는 뭐를 말하는 거죠? 판단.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하면 아까워. 이거 하면 힘들어. 이런 것들을 그때그때 이제 판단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순수한 사고를 지배하는 원리인데, 이 순수한 것이 영적인 순수한 것이냐, 나 스스로 순수한 것이냐 달라요. 나 스스로 순수하다는 것은 꾀를 말하는 것이고, 영적으로 순수한 것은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노스는 뭘로 번역되나? 이해력, 생각, 의견, 사상, 뜻, 영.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절 깨닫다, 이런 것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메데트로 에이 아이스 다이, 대등접속사 메데, 두려워하다, 드로에이 에이스다이 두려워하다. πνευματος 영, 그죠? 그래서 두려워하다. 두려워하다 이 말은 동사, 부정사, 현재, 능동태, 목적격이니까 어떤 목적을 딱 주면 스스로 빠져나가려고 생각지도 않고 그냥 무서워하고 있는 거예요. 부정사니까. 그거 괜찮아 이러면 수인칭 따위가 지배를 받지 않는 것이 부정사이기 때문에 그냥 생각을 어떻게 바꾸려고 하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원형은 드로에오입니다. 울부짖다. 두려우면 막 울부짖어요. 그래서 울부짖는 기도를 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두려워서. 왜? 능동태니까 이게 야, 너 두려워해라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믿음이 약하니까 두려워지는 거예요. 믿음이 약하니까. 믿음이 약하면 다 뚫리잖아요. 그 울부짖다 해서 대해서 흥분하다, 놀라다, 겁먹게 하다 이런 뜻으로 이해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영으로나 말로나 마음으로나, 그죠? 마음이 쉽게 흔들려. 영, πνευματος라고 합니다. 여기서 영은 명사 소유격 중성 단수. 그러니까 명사도 이것을 보면 추상명사들이 많아요. 자기 생각만큼 영의 활동을 인정해요. 에이, 그거 어떻게 돼? 그러면 영이 요것만큼 소멸된 거예요. 나만큼. 예? 활동을 못하고 성령님은 여기서만 있어요. 가두는 거예요. 성령님을 컵 속에다 넣어놓고 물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가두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할 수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이런 거예요. 예? 여러분 영이 우리 눈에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믿기를 바랍니다. 병 고치는 거 믿으면 다 고쳐지는데 아이고 이거 갖고 고쳐질까? 안 고쳐져요. 부정사니까. 여러분 자기 고정관념으로 딱 막으면 부정사니까 안 고쳐져요. 어? 이 시간에 마음을 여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πνευματος니까 τισταστός 목적 소유격, 그죠? 명사 소유격 중성 단수니까. 그러니까 중성이 뭐예요? 남성 편도 아니고 여성 편도 아니고 늘 하나님 편이에요. 하나님 편. 하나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하는 거예요. 바람이 어디서 부는지를 알고 듣기다. 사건의 문제가 어디서 왔는지 알고 듣기다. 그죠? 이 바람이라는 것은 우리의 환경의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퓨네오. 그죠? 그럼 내가 지금 슬픈 것이 어디서 왔는지, 두려운 것이 어디서 왔는지, 내가 이렇게 은혜가 없는 것이 어디서 왔는지 요걸 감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바람이 무엇인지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알고 있는 것이 πνευματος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πνευματος는 뭐래요? 오늘 보니까 소유격이에요. 영은 우리가 소유할 때 그분의 속삭임을 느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소유한다는 건 뭐죠? 지배받는 거. 예? 영의 지배받길 바랍니다. 이제 3절에 보면 3절 한 번만 읽고 끝나겠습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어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이때 이단들이 한 200명 나왔어요. 자기들이 교주라고. 그죠? 교주라고. 그러니까 μὴ τις 뭐뭐 하지 말라. 형용부정부사. 형용부정부사는 뭐예요? 조금 더 생각하지 말라. 조금 더 의심할래. μή라는 형용 강한 부정부사예요. 부사는 아주 구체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부사는 뭐라고 했죠? 어찌시. 어찌 할 건데. 그죠? 어찌 할 건데. 그죠? 예. τις 누가 형용대명사. 명사를 형용사화한 것을 형용대명사라고 그럽니다. ὑμᾶς. ὑμᾶς 많이 들었다고 우리 사모님, ὑμᾶς 많이 들은 건데 그러는데 ὑμᾶς 너희가, 그죠? 목적격 2인칭 복수. 인칭 대명사예요 이것도. ἐξαπατῆσαι 미혹하지 말라. 그죠? 미혹하지 말라. ἐξαπατῆσαι 미혹하지 말라. μὴ ἐξαπατῆσαι 미혹하지 말라. 동사 가정법. 그러니까 미혹하지 말라 그러면 미혹할 때는 너는 죽는다 이러잖아요. 예? 예. 가정법은 뒤에가 무서운 겁니다. 그죠? 네가 만약에 미혹을 받을던지 미혹할 때는 이런 뜻이에요. 가정법 과거 능동 3인칭 단수. 동사 명령법 과거 능동 때 3인칭 단수. 이게 두 가지로 기록이 되어진 거예요. 가정법과 명령법으로. 네가 미혹을 받을 경우는 내가 명령하겠다 이거는 거예요. 3인칭은 그분은 누구죠? 예수님이신 하나님이지. 그죠? 그래서 ἐκ 플러스 아타 아파타오라는 어근에서 해야 되는데 고전 헬라어로 가보니까 즐거운 환상을 주어 속이다. 이게 미혹이에요. 즐거운 환상을 주어 속이다. 즐거운 쾌감을 주어 속이다.
변덕스럽고 불완전한 마음을 주어 방황하게 하다. 여기에 거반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요. 예? 아, 이제 이단들이 와가지고서 정말로 청결하게 신앙생활하는 노예 집사님들한테 와서 싹 유혹을 하고 가는 거예요. 예? 예. 변덕스럽고 불완전한 마음을 주어 방황하게 하다. 여러분, 불안한 마음을 주면 어떻게 하죠? 덥석 먹이를 뭅니다. 어? 그렇게 하면 된대? 이렇게 하고요. 우리의 신앙생활의 텍스트 이 교과서는 성경입니다. 어? 그런데 성경을 여러분 비전문가이기 때문에 아무리 읽어도 이해가 안 되어져요. 어? 그래서 시리즈 강해 설교를 들어야 돼요. 이렇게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이렇게 비빔밥에서 먹는 것보다는 여러분 이 다음에 이렇게 시험 볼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 대해서 요약해 보시오. 아는 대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요것은 천국 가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점수를 매겨보세요. 이렇게 하면. 예? 시험 본다는 건 우리 권사님 웃잖아. 아이고, 응? 그 껄쩍지근한 걸 왜 본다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이나 우리들이나 똑같잖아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신분상 노예고 우리는 환경상 노예잖아요, 지금요. 예? 빚 한 5억만 있어 보세요. 아주 그거 노예 돼가지고 막 자나깨나 주님, 5억 주님, 5억 주님 어디 가 계십니까? 5억 주님. 막 이렇게 찾아다니잖아요. 예? 예? <laughs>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노예가 된지 몰라요. 아, 우리 지나가야 되는데, 전에, 아이고, 명문대 주인님. 또. 여러분, 좋은 대학교 간다고 해서 쓰는 것이 아닙니다. 가지 말라 소리가 아니고요. 분수에 맞게 신앙생활하면서 주님과의 관계가 끊임없이 여쭤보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how, 그죠? How 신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만 합니까? 에? 그래서 잘못된 길로 인도하여 흔들리게 만들다. 이게 미혹이에요. 에? 여러분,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게 뭐냐? 괜찮지 않은데 괜찮다고 그러는 거예요. 집사님 기도하세요. 기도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직설법 아시죠? 이겁니다. <laughs> 이러면 어떻게 되죠? 이거예요? 안 되죠. 해결하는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직설법 설교가 최고 중요한 거예요. 예? 여러분, 좋은 날인데, 주일날은 좋은 날이잖아요. 좋은 날인데 그 좋으신 예수님 뜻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좋은 일이 생겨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 미혹하다 이런 뜻으로 번역이 되어졌습니다. 네, 배교하는 것이 더 은혜스러운데 이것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 저도 여러분도 오늘 이제 환경 장애를 어떻게 설득해 나갈 것이냐. 환경은 우리가 만들어야지, 그죠? 반과거 타동사 시제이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의 습성을 그대로 받은 것이 환경이에요. 어? 먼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거. 어? 회개할 줄 모르고 자꾸 자꾸 고집만 세고 이런 거 가지고 가면 우리는 환경을 제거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 환경은 예수님 이름으로 아직 완료되지 않은 과거 시제가 반과거인데, 여러분 아직 여러분 노예라는 여러 이 과거의 시제들을 현재로 지금 다른 좋은 것으로 바꾸셔서 기도할 때 다 바꾸셔서 주님의 음성을 듬뿍듬뿍 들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다 응답받기를 축복합니다. 아멘.